아, 보라야, 우리 이거 얼마 만에 데이트냐?
응. 그러게.
우리 밥 먹고 뭐 할까?
헤어지자.
그래. 뭐? 너 그런 얘기 무슨 아내들은 자꾸만 먹이려 하지만 남편들은 아내 몰래 먹길 좋아하는 장어집에서 하냐?
지금 장소가 중요해? 나 간만에 남자 생겼어.
아씨! 아, 아 그동안 되게 좋았었는데. 누군데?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진행이면 진행. 굉장히 야수 같은 매력이 있는 그런 남자야. 일로 오기로 했어.
그래, 오라 그래.
이야, 기광이, 아우 우리 기광이, 아유 귀여워.
아, 안녕하세요, 기광입니다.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뭐야 이거 완전. 아이고, 이거 뭐 애네 애야.
어,
어? 야, 너 이렇게 쬐끄만 애가 뭐가 좋다 그래?
아, 애라뇨. 키도 백칠십도 넘고 계속 잘하고 있어요.
<laughs> 아, 참.
맞아. 우리 기광이 얼굴 봐봐. 진짜 작잖아. 어, 이게 이게 황금 비율이야. 어쩜 이렇지? 음. 여기 봐봐, 여기 좀 이렇게 봐봐.
왜 그래? 난
기광이는 구등신, 머리, 가슴, 배 삼등신. 사람이야, 곤충이야, 뭐야?
뭘 곤충. 야, 그럼 너도 대봐.
내가 왜
아니야, 너도 대봐. 너도 가까이 붙어봐. 야, 너도 지금 얘보다 커. 아주 그냥 아이고 소두네 소두야. 어? 머리 쬐끔해가지고 그냥 내도 요만하겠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신경 쓰지 마, 기광아. 먹자. 앉아.
참.
앉아, 우리 기광이.
아유, 주문.
아, 주문이요? 여기 그 장어구이 삼 인분 하고요. 네. 우리 기광이 또 뭐 먹을래? 먹고 싶은 거 있어? 음.
음, 난 누나의 사랑?
그걸로 주세요. 그거를 그거를 되게 많이 갖다 주고 그 포장도 해갈까?
뭘 많이
그 포장을 좀 해줘요.
어,
뭘 포장을 해줘.
그 장.
말도 안 되지. 아니 이게 진짜 눈웃음 살살 치면서. 야, 너 몇 살이야?
구공년생이요.
야, 형은 팔십이거든? 네가 격동의 팔십 년대를 알아? 굴렁쇠 소년을 알아 네가? 걔랑 나랑 친구야. 걔야말로 진짜 국민 아이돌이지. 너는 아이돌 축에도 못 껴.
어, 지금 그 말 후회 안 해?
아, 후회 안 해.
비스트 팬 여러분들, 뷰티여 일어나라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앉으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앉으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말 조심해.
오케이.
야, 기광아, 우리 장어 먹자. 이게 장어가 남자는 꼬리를 꼬리를 먹어야 돼.
아,
이 꼬리가 남자한테 그렇게 좋대. 아, 음,
아, 음, 어? 근데 납득이 안 가네?
뭐가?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거 먹었더니 술이 땡기는데 나 이거 어떡하지?
어? 어떡하긴 술 먹어야지. 어, 취해야지. 뭐 소주?
음.
맥주?
아니, 그런 거 말고 누나 입술?
지화자. 얼씨구나.
야, 나, 나 안 말린다.
왜, 왜 그래, 기광아? 어, 괜찮아.
어?
응?
비스트 뒤엔 백만 팬이 있어.
응?
진짜 안 말린다 너. 어?
아저씨, 세게 쳐주세요.
야, 나 진짜 안 말릴 거야. 어? 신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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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떨어져. 내가 너 살린 거야. 어? 너 다 쓰면 넌 끝났어 그냥.
아, 자연스럽게 때렸어야지. 내 의지가 아닌 것처럼. 야, 누나 되게 아쉽다, 야. 장어 하나 더 먹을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음.
아이씨.
근데 진짜 장어 꼬리를 먹어서 그런지 되게 기운이 펄펄 넘치는데?
그래?
한번 볼래?
어.
뭐야?
어머, 어머. 어. 어머. 어. 어. 기광아, 미국 춤, 미국 춤, 미국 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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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야, 그만, 그만, 그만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뭐 어리다고 막 춤추고 막 꺾고 막 그러지? 금방 뼈 사가 너. 어? 네가 언제까지 승승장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말이야, 어? 미국 춤은 그렇게 중요한, 진짜 내가 미국에 왔다 생각하고 미국에 온 것처럼, 어머머머. 미국에 온 것처럼 흔들어줘야 우리 여성들이 아주 좋아한단 말이야. 따단 따단, yeah, break it down.
손님,
빠바.
아,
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왜 그, 왜 그래요? 아니 왜 그래요 나한테? 왜 나한테만 그래? 얘도 쳤는데.
오빠, 더러워.
아니 뭐가 더. 신보라, 너 정신 차려. 이렇게 춤추는 거나 좋아하고 어? 머리에 아무 생각도 없는 이런 놈이 뭐가 좋다고 그래?
어?
아, 제가 무슨 아무 생각이 없다고 그래요. 저 매일 나에게 쓰는 편지도 쓰고 자아성찰한단 말이에요.
오.
나에게 쓰는 편지 여기서 써봐 그러면.
네.
볼까? 써볼까?
근데 몇 번 카메라를 보고.
어, 사 번. 저기 빨간불 들어온 거? 어.
카메라가 어딨어 이게?
아, 기광아, <laughs> 이런 자리에서 이런 걸 쓰려니까 정말 어색하구나. 근데 너 그거 아니? 너 되게 매력있다?
뭐야?
아, 아무튼 난 영원한 너의 팬이야. 사랑해.
어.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네, 저기 저 승승장구 가서 하세요. 네.
아주 그냥 남자들이 싫어하는 짓만 골라서 하는구만. 야, 너 친구는 있니?
어, 친구 많죠. 아니, 이런 비스트인데 약간 쫑팽이 같기도 하고 좀 삐지는 걸 또.
그래? 에이.
뭐야?
와! 와, 비스트였다!
뭐야 이거 뭐야? 뭐 이렇게 떼거지로 몰려왔어? 아저씨! 이 사람도 이거 뭐예요?
네, 저 몰래 온 손님입니다. 그 예약도 몰래 하셨어요.
아, 네, 기광 굉장히 섭섭하다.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니?
미안해. 어, 근데 우리 오랜만에 이렇게 모였는데 되게 아름다운 밤 같지 않아?
그래?
뭐하는? 아이 그만해, 그만, 그만해요 지금. 아, 갑자기 어색하게 뭐 이렇게 싸우다가 춤을 맞춰주고 뭐 홍보를 제대로 하시네. 어? 아 진짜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So 비스트, 안녕하세요, 비스트입니다.
비스트, 안녕하세요, 비스트입니다.
네, 비스트에서 메인 보컬을 맡은 양요섭이라고 합니다.
뭐 메인 보컬이요?
네.
근데 뭐 멤버들 많아서 노래나 제대로 했겠어? 어? 뭐 무슨 파트 불렀는데요?
저희가 숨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오.
해봐요.
Breathe in, breathe out. Breathe in, breathe out.
저기요, 뭐 매운 거 먹었어요?
네.
숨이 그냥 턱까지 차오르네 그냥. 어? 그리고 거기 머리 하얗신 분, 이 사람들 보호자예요?
네네네.
머리가 하얗게 샜네?
저는 비스트의 비주얼 동운입니다.
비주얼이 아직 뭐 다들 동의하는 거야? 어, 말 나온 김에 한번 물어나 봅시다. 멤버들 중에 가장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한 명 찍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네, 비스트의 잘난 남자 용준형입니다.
아, 이쪽이 뭐가 잘났는데?
작사를 다 해.
그래서 어휴, 잘났네.
저작권료가 어마어마한 거야.
어휴, 어휴, 돈 많으면 형이지. 돈 많이 버시는구나.
내가 더 잘났을 텐데.
왜요?
오.
안녕하세요. 트러블 메이커로 날린 현승입니다.
오.
어, 그러면 현아, 현아랑 이렇게 같이 하고 막 그런 사람이에요? 뭐야? 현아 나온 거야? 현아? 현아? 현아?
어머머.
어우, 뭐 하는 거야 이게?
와우. 와우.
어우, 더러워 죽겠네. 저기요, 뭐 이 사람도 지금 뭐 몰래 온 손님이에요?
아니, 저 몰래 온 손님이 아니라 저 몰래 먹은 손님입니다.
네 음식을 다 훔치고 멀리 달아나버려. 난 장 트러블 트러블, 난 장 트러블, 장 트러블 메이커.
어우, 어우.